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5년 2월 7일 아침 7시 30분, 여기는 라오스 수도 비엔티안입니다. 쌤라이, 쌤, 자, 너, 아, 까오리, 까오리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까오리. 한국어론, 한국어론. 무슨 한국어로. 니 좀漂亮. 빠이빠이. 네, 여기는요, 이렇게 이 죽하고요. 이거, 저기 뭐야, 한국으로만 칼국수를 팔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죽을 사면요, 예, 족발하고 고기 이렇게 돼지고기 삶은 거하고 고수랑 이렇게 있는데, 이 돼지고기가 집에서 킨 거라 엄청 맛있어요. 이분이 이제 요리사고요. 네, 이제 이렇게 튀겨요. 예, 튀기고요. 군인들은 왜 밥을 안 줘요? 이렇게 식사해요, 군인들이요. 예, 이 아저씨도 식사하고, 저에게 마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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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 줘. 자, 예, 빨리 줘, 나 줘. 하나 더. 빨리 여기. 하나 더. 하나, 하나, 하나 줘. 여기, 쌤날. 아가, 쌤날. 어우, 애기 이쁘다. 아, 네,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요, 이렇게 바게트 빵을 있잖아요. 이렇게 여기서 사 먹으니까 이 사람들은요, <coughs> 죄송합니다, 감기. 아침에 되게 밥을 안 해 먹고 밖에 와서 사 먹는 것 같아요. <coughs> 왜 빨리 줘. 응. 아, 고맙대요. 아, 제가 방금 아까 말한 건 중국어예요. 이 군인이 중국어를 하네요. 예, 저 이제 중국에서 13년 있다 와서 중국어를 잘해요. 네, 지금 돈 꺼내고 있어요, 지갑에서요.
왜? 여기. 네, 지금 돈 지불하고요. 두 개 더 줘, 두 개.
ເອົາອີກຊາວ ເອົາ
여기, 아니, 저거, 저거.
ເຂົ້າປຽກບໍ່
응. 어. 어.
감사합니다, 빠빠.
ບໍ່ເປັນຫຍັງ. ບໍ່ເປັນຫຍັງ은 괜찮습니다 그 뜻이에요. 왜? 내가 이거 한번 맛볼게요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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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어, 뜨거라, 씨. 아, 뜨거. 아, 뜨거. 어, 갑자기, 갑자기. 아. 이거 먹다가 입 뛸 뻔했어. 어째 뜨거운가? 어, 어. 우리 요리사들이 아침에 식사를 안 했기 때문에 지금 이거 사다 주려고 합니다. 마마, 빠이빠이. 어, 빠이빠이. 지금 아침 출근길인데 여기 엄청 추워요. 이 사람도 옷 입은 거 봐요. 그래서 라오스 감기 엄청 많이 걸렸어요. 근데 감기약이 너무 비싸갖고 안 사 먹어요. 라오스 올 때 한국에 그 한방 감기약 있잖아요. 그거 사다가 주면 엄청 좋아, 이 나라 사람들이요.
우리의 운명은 네 가지로 결정나요. 태어난 시, 이름, 여자 낙태유산, 네 번째 조상의 혼인데요. 태어난 시는 쥐띠는 11시에서 1시에 태어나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띠는 아침 5시, 7시 묘시에 음식을 먹어요. 그 시간에 안 태어나면요, 귀인이 안 나타나고 돈을 못 벌어요. 네, 그리고 이름은 상형문자라 살기 있는 한자들이 많아요. 이름이 안 좋으면 모든 일이 안 돼요. 그걸 한국 사람들이 잘 모르더라고요. 제 동영상에 몇 개 올려있으니까 꼭 보시고요. 예, 지금 중국의 조역에서는요, 설날이 새해예요. 이제 새해가 밝은 지 얼마 안 됐는데, 이름을 궁금하신 분 있으면 010-3376-4938, 010-3376-4938에 문자 주시면요, 제가 카톡 해주세요. 예, 핸드폰 전화 받으면 돈 나오니까 그러면 제가 무료로 봐드리고요. 저는 참고로 스님입니다. 예, 그러니까 궁금한 게 있으면요, 010-3376-4938, 010-3376-4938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. 그러면 제가 정확히 봐드릴게요. 막 쓸데없이 왜 고생해요? 이름을 바꾸면 모든 일이 다 풀리는데. 예, 고생하지 마시고요. 또 결혼할 사람들이 있으면 연락 주세요. 예, 이제 제가 여기 온 지는 3년 됐는데, 저는 한국의 사단법인 국제불교 자비 이사장이고요. 자비사 주지고요. 여기 <coughs> 라오스 힐링하우스 센터라고요. 라오스 사람들 무료로 쑥뜸 떠주고요. 아게, 셉나이. 컵자이는 고맙다는 뜻이에요. 애기들은 배고플 거 아니에요? 제가 여기 3년 살아보니까 이상하게 애기들 간식을 별로 안 사줘요, 엄마들이. 그래서 제가 애기들 만나면 많이 사주는 거예요. 애기들이 배고프니까. 얼마나 먹고 싶었겠어요. 우리도 어렸을 때 굉장히 먹고 싶었는데. 예. 이 시장에 보세요. 라오스 사람들 집에서 밥을 안 해 먹어요. 빠빠? 집에서 내복을 입고 왔더니 얼마나 더운가.
애기 손 내밀어요. 쌤날. 아, 응암 날날. 아, 애기가 손을 내미는데요. 애기만 주고 있어요. 애기하고 요리사. 아가. 아, 아. 그렇지, 마마, 마마. 왜, 애기. 애기 졸려갖고 이렇게 좋아, 애기들이에요. 자, 제가 주방으로 들어갑니다. 우리 요리사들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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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เอาหัวป่ะเอา
요리사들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요리사들이 다 어디 갔지? 아, 이렇게 막 여기서요, 요리를 해요. 이렇게. 예, 요리를 하는데, 제가 보여드릴게요. 왜? 이 아가씨, 20살 아가씨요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왜 이거 한번 열어봐. 예. 아, 찰밥을 이렇게 찌는데요. 엄청 맛있어요. 오케이, ຂອບໃຈ. 이거 족발인데요. 족발에 달걀을 넣고 만들더라고요. 요리사 20살 아가씨요. 아, 여기 20살 아가씨. 아, 저 애기 하나 또 나타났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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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가. 아가. 봐봐, 먹을 것만 쳐다보잖아요. 마마. 야, 애기. 아가, 응. 쌤나이. 저 할머니가 줘. 아.
저 애기가 딱 하나 남았는데. 봐봐, 시장에 오면 애기들을 뭐 안 사주는 게 애기들이 얼마나 먹고 싶겠어요. 야, 아가, 쌤날. 아, 마마. 자. 아. 예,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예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건강하시고요. 예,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. 궁금한 게 있으면요. 010-3376-4938, 010-3376-4938, 예, 카톡으로 연락 주세요. 고맙습니다. 건강하세요.